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밭고랑을 만들고 오늘 감자를 심습니다. 어, 감자를 심으면 이제 유월 중순 정도 되면 수확을 하겠죠. 어, 그러니까 지금 삼월 중순이니까 한 삼 개월 남짓 자라면 어, 실한 감자를 캐게 됩니다. 그 감자가 어, 굵은 알은 사 등분 해서 심어도 되고요. 어, 중간 크기 정도면 보통 이 등분을 해서 심을 수 있습니다. 그, 그, 그렇게 작은 조각을 심는데도 어, 그 한 뿌리가 무성하게 자라면 어, 한 뿌리 안에 어, 삼십 알 정도 나올 수도 있겠죠. 어, 자, 이렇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확을 에, 내기까지 농부의 수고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종자를 심는 거죠. 오늘 그 종자 심는 일을 바이블 스토리 산책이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바이블 스토리 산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저는 날마다 간구하고 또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감동 주셔서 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에게 조그마한 은혜를 주시지 아니었다면, 한 조각의 구름과 같은 그런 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이 일을 시작할 수가 없었을 것인데, 하나님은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일을 하게끔 하셨고, 이제 꾸준하게 와서 이사야서를 하게끔 하신 그 하나님, 이제 신약의 계시록 마지막 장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하나님 마치기까지 예, 끊임없이 일을 해 가실 터인데, 저와 바이블 스토리 산책을 통해서 또 협력되어지고 동력되어지는 우리 전도사님과 장로님을 통해서 스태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구독을 통해서 하나님의 무궁한 구원의 역사가 계속되리라 믿으면서 오늘 이사야서 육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에 오시면 이사야가 소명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되죠. 자, 이사야가 언제 소명을 받았느냐 하면 육 장 일 절에 보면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 그렇게 됐습니다. 아, 그러나 아, 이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오는 과정이 있었으므로 어, 웃시야가 죽던 그 해에 소명받은 것이 아니고 이미 이전부터 활동을 했을 것입니다. 활동을 하는 가운데서 어, 본격적으로 소명을 받게 되는 거죠. 일테면 이런 것이죠. 어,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리고 또 주변의 권고와 또 도움 가운데서 신학교에 들어가게 되죠. 신학교에 입학을 하고 신학 과정을 하고 전도사 고시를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묻자와 가로대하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에게 확신의 응답을 다시금 허락해 주셨어요. 입학하는 그 과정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 확신이 에, 결여되어 있을 때에 에, 다시 전도사 고시를 전후로 해서 개척에 대한 소명을 하나님 허락해 주셨고요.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을 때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소명, 결정적인 소명은 한 번에 올 수 있지만 여러 차례의 어떤 과정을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도 마찬가지죠. 이사야도 그런 과정 가운데서 오늘 육 장 일 절이 쓰여졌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웃시야 왕은 유다의 십 대 왕이죠. 어, 뜻은 여호와의 능력입니다. 어, 그리고 그의 이름이 우시아라는 이름과 동일하게 아, 아사랴라는 이름으로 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사랴라는 이름이 열왕기하 십오 장에 등장을 하는데요. 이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도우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은 열다섯 살에 즉위를 해서 오십이 년 동안 재위를 했습니다. 그의 말년이 분향의 문제를 잘못 건드려서 노후가 비참했지만 대체로 웃시야 왕은 정치를 잘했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정치는 잘했으나 그의 영적인 상태는 그 말년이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질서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둔감했던 그런 왕이 아니었는가 합니다. 그 시대에 이사야가 소명을 받게 되죠. 소명을 받을 때에 이사야는 어떻게 해요? 스랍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성전의 영광이 가득한 그 모습으로 나타났을 때 웃시야가 했던 말은 어, 내가 망하게 도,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왕을 배웠음이로다. 구약에서는요, 왕을 만나는 것을 굉장히 두렵게 생각을 했죠. 심지어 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어, 죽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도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망하게 되었다. 나는 죽게 되었다. 왜냐? 나는 입술이 부정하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여러분 자신을 생각할 때에 내가 어디가 가장 부정하다고 생각을 할 수 하시나요? 어, 저도 이사야와 같이 어, 생각을 해보면 입술이 부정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입술이 부정하다는 것은 마음이 부정하다는 말과 똑같은 것이겠죠. 마음에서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성경은 수없이 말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죠. 오늘 이사야도 그렇습니다. 입이 부정하대요. 우리 입술로 범죄하는 것이 엄청 많은 거죠. 그 부정에 대해서 어, 얘기했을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 천사를 통해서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어, 집에 집은 바 핀 숯을 가지고 내게로 와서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은지 내 악이 제거되어졌고 내 죄가 사해졌다. 제단 숯불이에요. 제단 숯불. 이 제단의 숯불은 뭔가요? 제단의 성전 제단의 숯불은 제물을 태워드리는 그런 불이에요. 왜? 그 제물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이사야의 입술에 내가 부정하다고, 내 입이 부정하다고 이사야가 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입술을 제단 숯불로 정화시키는 거예요. 자, 불이 들어가면 죄가 정화되어지고 그 죄의 요소들이 다 태워지죠. 그 태워지고 나면은 남겨지는 것은 정함이잖아요. 그래서 어, 연단되어 불 가운데 연단되어져서 정금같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것 같이 오늘 하나님은 이사야 자신의 그 고백을 들으시고 그리고 그 제단 숯불을 거룩한 불이죠. 제단 불이라는 것은 거룩한 불, 성령의 불을 얘기합니다. 그 성령의 불로 이 이사야를 정결하게 합니다. 우리의 의로, 우리의 어떤 행위로 정함을 받는 것이 아니고 로마서에 나오는 말씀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이나 삼 장의 말씀에 가면 의인은 없지만 그 의인 되게 하시는 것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칭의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마다 의롭다 칭함을 얻을 것이네요. 우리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로 우리를 칭해 주시는 거죠. 오늘 이사야는 율법적으로는 범죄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적인 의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이사야에게 하나님은 성령의 불, 제단의 불로 그를 정결하게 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럴 때 이사야의 대답이 뭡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어 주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자, 어, 여기서 어, 주님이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구를 보낼까? 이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음, 단어가 뭐냐면 사도죠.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와 같은 사역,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고 계시는, 요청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근데 앞에서는 주께서 그랬는데 뒤에는 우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우리의 모양, 우리의 형상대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그때도 성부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 아니고 우리라는 복수를 쓰죠. 성부, 성자, 성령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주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자, 사도적인 사명을 감당할 자를 선발하는데 동시에 우리를 위하여, 그것은 주님의 단독의 사역이 아니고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의 사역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즉 말씀을 드리면 오늘 성도와 목회자, 성, 어, 선교사님들은 일들은 목회의 사역, 전도의 사역, 선교의 사역은 어, 성부, 성자, 성령으로부터 위임받은 사역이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럴 때 이사야가 말을 합니다. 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어 주소서라고 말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적극적인 순종, 적극적인 응답에 대한 아멘이 일어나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어, 제단 숯불로 인해서 그의 죄가 제거되어졌기 때문에. 자, 어떤 사람이 순종이 일어나느냐 하면 죄가 제거되어진 사람, 은혜를 입은 사람, 그 사람은 순종이 일어나요. 그러나 내 안에 나의 죄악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은 그 죄로 인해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되어지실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제단 숯불이 이사야의 입술만 어, 적신 것이 아니고 어, 정결하게 한 것이 아니고 오늘 저의 입술과 여러분의 입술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심령을 정결하게 한 성령의 불, 진리의 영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교통하고 지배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